트로트는 한국의 전통적인 음악 장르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한국 문화의 깊은 흔적을 담고 있습니다. 이 장르는 특유의 감성과 서정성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왔으며 한국인의 삶과 정서를 노래하는 매력적인 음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트로트 가수들은 대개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성공을 이뤄낸 감동적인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노력과 헌신은 음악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 글의 목적은 한국 트로트 음악을 대표하는 15명의 유명 가수들과 그들이 겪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소개하는 데 있습니다. 또한 음악과 삶에서 보여준 그들의 끊임없는 노력과 극복 정신을 조명하며 트로트가 가진 깊은 감동과 매력을 독자들에게 전달하고자 합니다. 15위는 남진. 남진은 한국 트로트 음악의 황금기를 대표하는 전설적인 가수로 그의 음악과 인생은 도전과 극복의 상징으로 평가받습니다. 어린 시절 그는 가난한 환경 속에서 음악에 대한 열정을 키웠고 1960년에서 70년대에는 독보적인 인기로 트로트 황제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화려한 성공 뒤에는 그가 겪은 크고 작은 시련들이 있었습니다. 특히 남진은 생애 중 병마와의 싸움을 통해 인생 최대의 어려움을 마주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한동안 무대에서 물러날 수밖에 없었고 육체적 정신적으로 큰 고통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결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음악에 대한 뜨거운 열정과 대중을 향한 책임감은 그를 다시 일어서게 했고 힘겨운 재활 과정을 거친 끝에 무대에 복귀했습니다. 그의 복귀는 단순한 컴백이 아니라 대중에게 큰 감동과 희망을 주는 순간이었습니다. 남진은 자신이 겪은 아픔과 이를 극복한 경험을 노래에 담아냈고 그가 부르는 곡들은 세대를 초월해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했습니다. 그의 음악에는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삶에 대한 긍정과 희망의 메시지가 담겨 있어 대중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남진의 인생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을 넘어 인생의 어려움을 이겨내는 끈기와 열정을 보여주는 사례로 기억됩니다. 오늘날 그는 후배 가수들에게도 큰 귀감이 되고 있으며 음악과 삶에서 보여준 그의 도전 정신은 후세대에게 영원히 남을 영감의 원천이 되고 있습니다. 14위는 홍진영. 홍진영은 처음에는 아이돌 그룹의 멤버로 데뷔했지만 큰 주목을 받지 못하며 어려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이돌로서의 실패는 그녀에게 큰 좌절이었지만 홍진영은 음악에 대한 열정을 포기하지 않고 새로운 길을 모색했습니다. 그녀는 트로트라는 장르에 도전하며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2009년 트로트 가수로 데뷔한 이후 홍진영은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와 친근한 이미지로 빠르게 대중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특히 그녀의 트레이드마크인 환한 미소와 유쾌한 무대 매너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그녀의 대표곡들은 트로트 음악의 현대적인 매력을 더하며 젊은 세대까지 끌어들이는 데 성공했습니다. 홍진영의 성공은 단순한 재능뿐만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과 긍정적인 태도 덕분이었습니다. 그녀는 아이돌 그룹 활동 실패라는 좌절 속에서도 자신의 길을 새롭게 개척했고, 그 과정에서 자신에게 맞는 음악 장르를 발견하며 정점을 찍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스토리를 넘어 자신의 적성을 찾고 그곳에서 빛나는 법을 알려주는 귀감이 됩니다. 홍진영은 지금도 대중음악의 경계를 허물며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으며, 그녀의 열정은 꿈을 향해 나아가는 많은 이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13위는 장윤정. 장윤정은 한국 트로트 음악의 대표적인 여가수로 대중에게 밝고 활기찬 이미지를 선사해왔지만 그녀의 인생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개인적인 삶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과 가족 문제를 겪으며 힘든 시기를 보내야 했습니다. 특히 가족과 관련된 갈등과 재정적인 문제는 그녀에게 큰 상처와 부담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러나 장윤정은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모든 시련을 딛고 일어서며 음악에 대한 열정을 놓지 않았고, 이를 통해 대중에게 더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무대를 통해 아픔을 노래로 승화시키며 대중과의 소통을 이어갔습니다. 대표곡인 어머나, 초혼 등을 통해 장윤정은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전성기를 열며 대중성과 음악성을 모두 인정받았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밝은 멜로디 속에서도 인생의 희로애락을 담아내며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장윤정의 이야기는 단순히 스타로서의 성공을 넘어 역경을 이겨내고 자신이 사랑하는 일을 통해 삶의 의미를 찾아가는 감동적인 여정을 보여줍니다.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낙관적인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며 트로트 음악의 매력을 널리 알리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12위는 현철. 현철은 한국 트로트 음악을 대표하는 가수 중 한 명으로 그의 독특한 허스키 보이스와 깊은 감정 표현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성공 뒤에는 수많은 도전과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데뷔 초반에는 그의 독특한 음색이 기존의 음악 스타일과 다르다는 이유로 대중과 평단의 혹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는 유행을 따르지 않는다는 비판 속에서 자신의 음악 색깔을 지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비록 좌절과 실패를 경험하기도 했지만 현철은 음악에 대한 사랑과 열정으로 모든 시련을 극복했습니다. 그는 대중에게 자신만의 매력을 전달하기 위해 무대 위에서 더욱 진심을 담아 노래했고, 결국 그의 독보적인 음색과 스타일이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매력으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그의 대표곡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 봉선화 연정 등은 한국 트로트 음악의 명곡으로 자리 잡았으며 세대를 초월해 사랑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노래는 일상의 고단함을 위로하고 희망을 주는 메시지를 담고 있어 대중과 강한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현철의 인생과 음악은 끊임없는 도전과 성장을 보여줍니다. 그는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며 진정한 예술가로 자리 잡았고 그 과정에서 음악에 대한 헌신과 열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몸소 증명했습니다. 11위는 설운도. 설운도는 한국 트로트 음악의 상징적인 가수로 자리 잡기까지 수많은 역경과 도전을 겪은 인물입니다. 가수가 되기 전 그는 생계를 위해 다양한 일을 해야만 했습니다. 식당 직원, 길거리에서의 물건 판매 등 힘든 일을 하며 하루하루를 버텨야 했던 그의 삶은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설운도는 음악에 대한 열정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그는 꿈을 잃지 않고 음악을 향한 길을 꾸준히 걸어갔습니다. 결국 그의 노력은 결실을 맺었고 그는 독특한 음색과 감미로운 감성으로 트로트 가수로서 성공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그의 대표곡 사랑의 트위스트, 원점 등은 발표와 동시에 큰 사랑을 받으며 한국 트로트 음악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특히 그의 노래는 흥겨운 멜로디와 서정적인 가사를 통해 대중에게 큰 감동과 위로를 선사했습니다. 설운도는 음악으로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며 트로트를 대중적인 장르로 끌어올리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설운도의 이야기는 단순히 성공한 가수의 기록이 아니라 꿈과 열정을 잃지 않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겨낼 수 있다는 교훈을 전합니다. 그는 자신의 인생을 통해 음악이 가진 힘을 증명했으며 지금도 꾸준히 활동하며 후배 가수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10위는 김연자. 김연자는 한국 트로트 음악계를 대표하는 가수 중 한 명으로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스타로 자리 잡았지만 그녀의 여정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한때 그녀는 아모르 파티로 큰 성공을 거두기 전에 오랜 시간 동안 침체기를 겪으며 어려운 시기를 보냈습니다. 1970에서 80년대의 데뷔 초반부터 그녀는 뛰어난 가창력과 감정 표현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지만 시간이 지나며 대중의 관심에서 멀어졌습니다. 한동안 그녀는 큰 무대가 아닌 작은 바와 행사장에서 공연을 이어가며 생계를 유지해야 했습니다.
이 시기는 그녀에게 큰 좌절감을 안겼지만 음악에 대한 사랑과 무대에 대한 열정은 결코 잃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녀는 2013년 발표한 아모르 파티로 기적 같은 재기에 성공했습니다. 이 곡은 경쾌한 리듬과 긍정적인 메시지로 젊은 세대부터 중장년층까지 폭넓은 사랑을 받으며 제2위 전성기를 열어주었습니다. 특히 인생은 지금부터 라는 가사는 대중에게 깊은 공감과 희망을 선사하며 그녀의 인생을 대변하는 노래로 자리 잡았습니다. 김연자의 복귀는 단순한 음악적 성공을 넘어 좌절을 딛고 일어선 한 예술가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보여줍니다. 그녀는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어려웠던 시기를 새로운 도약의 발판으로 삼으며 절대 포기하지 않는 도전 정신을 증명했습니다. 9위는 주현미. 주현미는 한국 트로트 음악의 대표적인 여가수로 그녀의 독특한 여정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줍니다. 본래 그녀는 약사로서 안정된 삶을 살고 있었지만 음악에 대한 열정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평범한 삶 대신 가수의 길을 선택하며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과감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 과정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당시 주현미는 가족과 주변 사람들로부터 안정적인 직업을 포기하지 말라는 반대에 부딪혔으며 음악계에서도 신인이었던 그녀를 받아들이는데 시간이 걸렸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굴하지 않고 음악을 향한 열정을 키워갔고 결국 자신의 독창적인 목소리와 감성을 대중에게 각인시키며 트로트 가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1985년 발표한 히트곡 비 내리는 영동교는 주현미의 가수 인생을 바꾼 곡으로 그녀를 단숨에 스타 반열에 올려놓았습니다. 이후 그녀는 짝사랑, 신사동 그 사람 등 수많은 명곡을 발표하며 한국 트로트 음악의 황금기를 이끈 주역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노래는 서정적인 멜로디와 깊은 감정 표현으로 세대를 초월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주현미의 성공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그녀의 용기와 끈기를 보여줍니다. 안정된 삶을 뒤로하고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길을 선택한 그녀의 이야기는 꿈을 향한 도전이 얼마나 값진 것인지를 증명합니다. 오늘날에도 주현미는 꾸준히 음악 활동을 이어가며 대중과 소통하고 있으며 그녀의 삶과 노래는 후배 가수들과 많은 이들에게 자신의 길을 믿고 나아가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음악은 한국 대중음악의 중요한 유산으로 남아있으며 앞으로도 계속 사랑받을 것입니다. 8위는 나훈아. 나훈아는 한국 트로트의 영원한 황제로 불리며 그 이름 자체가 트로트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화려한 성공 뒤에는 수많은 시련과 도전이 있었습니다. 음악적으로는 수십 년 동안 정상의 자리를 지켜왔지만 개인적인 삶에서는 크고 작은 파란만장한 일들이 그를 끊임없이 시험에 들게 했습니다.
특히 그는 재정적인 사기와 수년간의 법정 다툼 등으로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한때 주변의 배신으로 인해 모든 것을 잃을 위기에 처하기도 했으며 언론과 대중의 관심 속에서 사생활이 공개되며 심리적 압박을 감내해야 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나훈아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잠시 무대에서 물러났지만 다시 돌아와 강렬한 존재감을 과시하며 자신의 진가를 증명했습니다. 그의 대표곡 고향으로 가는 길, 사랑, 테스형 등은 단순한 히트곡을 넘어 대중의 감정과 삶을 대변하는 노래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특히 2020년 발표한 테스형 은 나훈아의 음악이 여전히 시대를 초월하며 대중과 소통할 수 있음을 보여준 곡으로 평가받았습니다. 나훈아의 삶은 음악에 대한 열정과 도전을 통해 역경을 이겨낸 한 인간의 드라마를 보여줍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음악과 삶을 통해 인생의 의미와 가치를 대중에게 전달하는 예술가입니다. 그의 목소리와 노래는 슬픔과 기쁨, 좌절과 희망 등 인생의 모든 면을 담아내며 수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나훈아는 음악과 무대를 통해 대중과 깊이 소통하며 포기하지 않는 삶의 상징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어려운 현실 속에서도 끝까지 자신의 길을 걷고자 하는 이들에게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트로트의 황제라는 타이틀은 단순한 찬사가 아니라 그가 걸어온 길과 남긴 음악이 보여준 무게와 가치를 반영한 이름입니다. 7위는 태진아. 태진아는 한국 트로트 음악계를 대표하는 전설적인 가수로 50년 이상의 긴 세월 동안 대중과 함께하며 트로트의 역사를 써내려온 인물입니다. 하지만 그의 성공 뒤에는 무수한 고난과 역경이 있었습니다. 가수로서의 초기 시절, 태진아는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인해 음반을 제작할 기회조차 얻지 못했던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돈이 없어 곡을 녹음하지 못하거나 무대에 서지 못하는 좌절을 겪었지만 그는 결코 음악에 대한 열정을 놓지 않았습니다. 밤낮 없이 노력하며 자신의 노래를 알리고자 했고 결국 그의 진심 어린 노래는 대중에게 깊은 울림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태진아는 옥경이, 사모곡, 동반자 등 수많은 히트곡을 통해 트로트 장르를 부흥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그의 노래는 가족의, 인생의 고난, 사랑 등 보편적인 감정을 담아내며 모든 세대의 공감을 이끌어냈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즐기는 것을 넘어 삶의 희로애락을 대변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태진아는 후배 양성과 음악 산업 발전에도 큰 기여를 해왔습니다. 그는 자신이 걸어온 힘든 길을 바탕으로 후배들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으며 트로트가 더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도록 다양한 활동을 펼쳤습니다. 태진아의 삶과 경력은 포기하지 않으면 결국 꿈을 이룰 수 있다는 메시지를 보여줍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음악에 대한 신념과 열정으로 모든 도전을 극복한 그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활발히 활동하며 대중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그의 50년간의 여정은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담을 넘어 한국 트로트 음악의 발전과 대중화에 기여한 역사로 남아 있습니다. 태진아는 지금도 무대 위에서 빛나는 에너지와 열정으로 모든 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전달하는 영원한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6위는 박서진. 박서진은 전통악기 장구를 활용한 독창적인 무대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주목받고 있는 트로트 가수입니다. 어려운 가정환경 속에서 자란 그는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꿈을 키웠습니다. 경제적으로 힘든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지역 축제와 작은 행사 무대를 돌며 노래를 부르며 자신의 길을 개척해 나갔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것을 넘어 한국 전통 음악의 색채를 가미해 새로운 매력을 선사합니다. 특히 장구 연주를 공연에 접목한 독창적인 스타일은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그를 장구의 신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게 했습니다. 그는 장구를 단순한 악기가 아니라 자신의 아이덴티티로 만들며 무대 위에서 전통과 현대를 잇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박서진은 끊임없는 노력과 재능으로 점차 대중에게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대표곡 밀어밀어는 밝고 경쾌한 리듬으로 큰 사랑을 받았으며 대중들에게 희망과 에너지를 전하는 곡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는 전통적인 요소를 현대 트로트에 녹여내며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에게 공감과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이야기는 음악과 전통을 통해 자신의 길을 찾고 그것을 새로운 방식으로 발전시켜 나가는 과정에서 오는 감동을 보여줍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한국의 전통 문화를 이어가고 알리는 데 기여하는 예술가로 자리 잡았습니다. 5위는 이찬원. 이찬원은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에 대한 깊은 사랑을 키워온 가수로 전통적인 음악 장르인 트로트를 젊은 세대에 다시 알린 대표적인 인물 중 하나입니다. 비록 예술과는 거리가 먼 평범한 가정에서 자랐지만 그는 트로트에 대한 열정 하나로 자신의 길을 개척해 나갔습니다. 어릴 적부터 트로트 노래를 즐겨 부르던 그는 학교에서 열리는 각종 노래 경연대회에 참가하며 자신의 꿈을 키웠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특유의 맑고 감미로운 음색과 감정 표현이 담겨 있어 주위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고, 이를 계기로 트로트 가수가 되겠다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2020년 방송된 미스터 트롯은 이찬원의 인생을 바꾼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프로그램에서 그는 깊은 감성과 탁월한 무대 매너로 심사위원들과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최종 순위권에 오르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특히 진또배기 같은 곡은 그의 대표곡으로 자리 잡으며 찬또배기라는 애칭을 얻을 만큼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찬원의 성공은 단순히 경연에서의 성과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트로트의 전통을 유지하면서도 젊고 신선한 매력을 더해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젊은 세대에게도 친숙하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밝고 경쾌한 에너지로 대중에게 위로와 즐거움을 선사하며 트로트의 대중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이야기는 환경이나 배경이 성공을 결정짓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직 음악에 대한 열정과 꾸준한 노력이 있다면 꿈을 이룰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그는 많은 젊은이들에게 롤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4위는 김호중. 김호중은 어린 시절 방황과 가정적인 어려움을 딛고 일어선 음악가로 트로트와 오페라 두 장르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주는 가수입니다. 그의 어린 시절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환경 속에서 자랐고 그는 종종 문제아로 불리며 주변의 걱정을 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삶은 한 음악 선생님을 만나면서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의 선생님은 김호중의 재능을 발견하고 그가 음악을 통해 새로운 길을 찾을 수 있도록 격려했습니다. 이 계기로 그는 성악을 공부하기 시작하며 자신의 가능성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후 그는 놀라운 실력으로 주목받으며 성악가로서의 길을 걷기 시작했고 한국의 파바로티라는 별명을 얻을 정도로 오페라 무대에서 활약했습니다. 그러나 김호중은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 또 한 번의 도전을 선택했습니다. 2020년 방영된 미스터 트롯에 참가하며 오페라와는 전혀 다른 장르인 트로트로 전환을 시도한 것입니다. 그의 독특한 목소리와 진정성 있는 무대는 심사위원과 대중을 매료시켰고 그는 최종 순위권에 오르며 대중의 뜨거운 사랑을 받게 되었습니다. 특히 트로트와 클래식의 경계를 허문 그의 음악은 많은 이들에게 신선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김호중은 종종 음악이 내 삶을 구원했다 고 말합니다. 방황했던 어린 시절에서부터 성악가로서의 성공, 그리고 트로트 가수로의 재도전까지 음악은 그의 삶의 모든 순간을 지탱해준 버팀목이었습니다. 그는 이제 자신이 받은 희망과 감동을 음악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고 있습니다.
그의 대표곡 살았소, 고맙소는 진심 어린 가사와 깊이 있는 목소리로 대중에게 위로와 감동을 전하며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김호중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자신처럼 어려움을 겪는 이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메시지로 큰 영감을 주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3위는 장민호. 장민호는 두 번의 아이돌 그룹 실패를 딛고 트로트 가수로서 성공을 이룬 끈기와 도전의 상징적인 인물입니다. 1990년대 후반 그는 아이돌 그룹 유비스, 유비스 위 멤버로 데뷔하며 가수의 꿈을 이루었지만 그룹은 큰 주목을 받지 못한 채 해체되었습니다. 이후 그는 또 다른 그룹으로 재도전에 나섰지만 같은 결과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연이은 실패로 인해 장민호는 꿈을 포기할 위기에 처했으며 가수가 아닌 전혀 다른 직업인 항공 승무원이 되기로 결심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음악에 대한 열정은 그의 마음속에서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가수가 아닌 다른 삶을 상상할 수 없었고 결국 자신의 음악적 방향을 완전히 바꾸는 과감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장민호는 아이돌이라는 화려한 꿈을 내려놓고 오랜 전통과 대중성을 가진 트로트 장르에 도전하기로 한 것입니다. 트로트 가수로서의 길 역시 쉽지 않았습니다. 그는 작은 무대와 행사에서부터 시작하며 자신을 알리기 위해 묵묵히 노력했습니다. 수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인 끝에 그의 음악과 진심은 대중에게 닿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2020년 미스터 트롯에 참가하면서 그는 폭넓은 사랑을 받게 되었고 그의 매력과 음악성은 새로운 전성기를 열었습니다. 장민호는 남자는 말합니다, 익십 안일십 등의 곡으로 트로트 팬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공감을 얻으며 트로트 가수로서 확고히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노래는 인생의 희로애락을 담아내며 대중에게 따뜻한 위로와 희망을 전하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인생은 실패와 좌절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기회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의 끊임없는 도전과 음악에 대한 열정은 꿈을 향해 나아가고자 하는 이들에게 큰 용기와 영감을 줍니다. 2위는 송가인. 송가인은 한국 전통음악과 트로트를 결합해 대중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트로트와 국악의 새로운 장을 연 대표적인 가수입니다. 하지만 그녀의 성공은 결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전라남도 진도에서 태어난 송가인은 어린 시절부터 전통음악인 판소리를 배우면 국악에 대한 꿈을 키웠습니다. 대학에서도 한국 전통음악을 전공하며 자신의 길을 확고히 했지만 졸업 후 본격적인 음악 활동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그녀는 오랜 시간 무대에 섰지만 좀처럼 주목받지 못했고 생계를 위해 다른 일을 병행하며 힘겨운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심지어 음악 활동을 이어가기 위해 돈을 빌려야 할 정도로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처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음악에 대한 열정과 끈기를 놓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2019년 송가인은 미스트롯에 참가하며 그녀의 인생은 극적으로 변화했습니다. 그녀의 뛰어난 가창력, 깊이 있는 감정 표현, 그리고 국악과 트로트를 결합한 독창적인 무대는 심사위원과 대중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고, 결국 그녀는 대망의 우승을 차지하며 스타로 떠올랐습니다. 우승 이후 송가인은 단순히 유명세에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전통음악과 트로트의 가치를 알리는 데 앞장섰고, 특히 전통적인 한국의 감성과 현대적인 트로트 음악을 결합하여 세대를 아우르는 음악을 선보였습니다. 그녀의 대표곡 한 많은 대동강, 엄마 아리랑 등은 깊은 감정과 서정적인 멜로디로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전했습니다. 송가인의 성공은 단순히 한 명의 가수의 성공담을 넘어 사라져가는 전통음악의 가치를 대중에게 되살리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음악을 통해 한국의 전통 문화를 널리 알리고 특히 젊은 세대에게도 전통음악과 트로트의 매력을 전하며 문화적 다리를 잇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1위는 임영웅. 임영웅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꿈을 이룬 트로트계의 대표적인 성공 신화로 손꼽히는 가수입니다. 그는 어린 나이에 아버지를 여의고 홀로 생계를 책임져야 했던 어머니의 손에서 자랐습니다. 어려운 가정 형편 속에서도 음악에 대한 열정을 키워왔지만 가수로서의 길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임영웅은 음악의 꿈을 이루기 위해 여러 번 도전했으나 번번이 좌절을 맛보았습니다. 그는 생계를 위해 거리 공연, 소규모 행사, 그리고 각종 아르바이트를 병행하며 버텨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어려운 현실에 굴하지 않고 무대에 설 기회를 찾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열정은 그를 알아보는 이들에게 조금씩 전해졌습니다. 임영웅의 인생이 바뀐 계기는 2020년 방영된 미스터 트롯입니다. 프로그램에서 그는 특유의 부드러운 음색과 감성적인 무대를 통해 관객과 심사위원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와 같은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그는 최종 우승을 차지하며 단숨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성공은 단순히 운이나 재능 때문이 아닙니다. 어린 시절의 역경과 오랜 무명의 시간을 딛고 일어서기까지 그의 노력과 끈기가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 임영웅은 자신의 음악을 통해 대중에게 따뜻한 위로와 희망을 전하고 있으며 그의 곡은 세대를 초월해 사랑받고 있습니다. 대표곡 이제 나만 믿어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다시 만날 수 있을까는 트로트의 감성과 현대적인 감각이 조화를 이루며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트로트는 단순히 노래를 넘어서 인생의 희로애락과 끊임없는 도전 정신을 담고 있는 장르입니다. 앞서 소개한 가수들의 이야기는 그들이 음악에 대한 열정과 삶에 대한 의지로 역경을 이겨낸 과정을 보여줍니다. 이들의 삶은 단순한 성공담이 아니라 끈기와 노력, 그리고 긍정적인 태도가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지를 증명하는 생생한 사례입니다. 트로트 가수들은 단순히 대중을 즐겁게 하는 예술가가 아니라 삶의 어려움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용기와 희망을 전하는 삶의 교훈을 전달하는 존재들입니다. 그들의 노래는 위로가 필요할 때 따뜻한 격려를, 힘이 필요할 때 묵직한 응원을 주며 세대를 아우르는 공감을 만들어냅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삶에는 누구나 어려움이 있지만 꿈을 향한 신념과 사랑이 있다면 그 어떤 역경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트로트는 한국의 문화적 가치를 대변하는 동시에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 강인한 정신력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결국 트로트는 단순한 음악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삶에 희망을 불어넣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주는 소중한 문화적 자산입니다. 트로트를 통해 우리는 한국의 정서를 느끼고 삶의 진정한 가치를 다시금 되새길 수 있습니다.